<laughs> 또, 또 해줘.
이제 이 쿠쿠다스는 안 나온대요. 어떡하죠? 진짜 안 나온대? 왜 안 나온대? 아, 다시 나오라 그래.
난 부드럽고 싶어. 지금 부드러운 수치 영 점 영 퍼센트 쿠쿠다스로 충전하고 싶어. 쿠쿠다스 완전 새롭게 뒤엎었어. 내가 먹고 싶은 맛이 많아졌어. 깊은 치즈와 부드러운 우유 들어갔어. 난 그러고 싶어. 그게 부드럽든 달콤하든 말야. 그게 부드럽든 달콤하든 말야. 내가 쿠쿠다스 먹고 싶단 말야. 그냥 부드럽고 싶단 말야. 난 그냥 부드럽고 싶어. 화이트 토르테 커피 딸기 좋아. And I like you 쿠쿠다스 그게 다야. 나 원 그냥 녹여 먹고 싶어. 깨버리기 싫어. 깨버리기 싫어. 깨버리기 싫어. 쿠쿠쿠쿠쿠다스 너무 부드러워. 너무 부드러워. 너무 부드러워. 쿠쿠쿠쿠쿠다스.
쿠쿠다스 완전 새로워진 거 알아? 내 마음으로 쿡!
<laughs> 또, 또 해줘.
깨버리기 싫어. 깨버리기 싫어. 쿠쿠쿠쿠쿠다스 너무 부드러워. 너무 부드러워. 쿠쿠쿠쿠쿠다스.
쿠쿠다스 완전 새로워진 거 알아? <laughs> 내 마음으로 쿡!
에오스가 강민경에게 그거 알아요? 당신은 우리의 여신, 에오스를 빛내는 절대미녀. 당신 덕분에 남자 유저들이 침 질질 흘리며 가입했어요. 고마워요. 하지만 에오스는 알아요. 민경씨, 에오스 안 한다는 거. 우린 다 알아요.
아니라고요? 서버 직업 캐릭명 삼 초 안에 말해봐요. 일, 이, 삼 땡!
괜찮아요. 예쁘니까요. 이번 업데이트에는 만렙 꼭 부탁해요. 내가 버스 태워줄게요. 이천십사 년도 에오스와 함께 에오스 대규모 업데이트 카르딜라.
버스비 얼마예요?
한 번에 천골. <laughs> 또, 또 해줘. <laughs> 또, 또 해줘. <laughs>